지야, 오늘은 잘 잤어?
음.
왜?
한 새벽에 또 한 세네 번 깬 것 같은데.
그, 음,
아, 배가 무거워 놓으니까 이게 숨도 약간 컥 막히고.
아, 다크서클 내려온 거 봐.
아니, 내 다크서클 언제까지 내려오는데.
<laughs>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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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언제까지 다크서클 내려올 거야? 올라갈 거야. 걱정하지 마.
차게!
<laughs> 아니, 기운 내라고 하는 말이지.
아침부터 술 드셨어요? 아니, 내 생각에 지금 내 배 무게가 한 오 킬로그램쯤 되는 것 같거든?
음,
그럼 한 수박 두 통 정도 아니가?
그치.
두 통 메고, 메고 다니는 거잖아.
아유, 우리 고생하니까 잠깐 기다려봐. 내가 좋은 거 해줄게. 자, 내가 배 들어줄게. 어, 어때? 편하지? 어, 어.
어, 편하다.
아, 잠깐만.
아, 아, 차게!
아니.
돌돌돌 이러고 있노, 도대체.
지금 몇 킬로 됐어? 뭐 먹어?
어, 자기 주워줘.
<laughs> 우리 집에 항상 이렇게 떨어져.
아니, 내 배가 무거워가지고 못 죽겠다.
아니, 당연히, 당연하지. 그런 건 내가 항상 이렇게 해주잖아. 알지?
언제 항상 해주는데. <laughs> 내가 시켜야지 하잖아.
와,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니까 왜 저번부터 자꾸 폭로전을. 난 진짜 해줘. 하주 해주잖아. 나 얼마나 멋진 사람인데.
멋진 사람. 짠! 오늘 점심은 카레를 만들 거예요. 일단 오빠는 잠시 볼일 보러 나갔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제가 밥을 좀 하려고 하는데 집에 있는 그냥 재료로 할 거거든요. 감자, 양파, 고기 이렇게만 해서 카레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제 카레를 풀어주기만 하면 돼요. 근데 자기님들, 저 요즘에 태동이 너무 심하거든요. <laughs> 아니, 저는 또 쌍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리꼬 리아가 여기 양쪽으로 막 차고 발로 차고 난리도 아니에요, 요즘에 진짜. 아니, 밤에 특히나 진짜 태동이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잠을 더 쉽게 못 드는 거예요. 어떨 때는 한 번씩 좀 귀찮긴 하더라고요. <laughs> 자야 되는데 잘 시간에 그러니까 애들이 요즘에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한 명당 키가 벌써 한 제 팔만 하대요. 요 정도 길이가 지금 웅크려서 지금 제 뱃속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진짜. 카레는 이렇게 완성! 음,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는데.
야, 진짜 맛있어. 아니, 근데 내가 오늘 꿈을 꿨거든?
음.
거기서 리꼬리아를 만난 거야.
꿈에서?
어, 리꼬리아가 딱 태어났는데 너무 어른스러운 거야. 울지도 않고 말도 해 막.
뭐?
엄마 아빠 저 때문에 힘드시죠? 제가 알아서 잘 테니까요. 맥주 한잔 하고 오세요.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자기 꿈은 반대라고. <laughs>
그런 게 어딨어. 꿈은 이루어진다 몰라?
그러니까 자기가 솔직히 지금 이제 애기들 나온다니까 조금의 압박감을 느끼고 있잖아. 자기한테 내재돼 있던 게 이제 나온 거지, 꿈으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laughs>
주위에서 하도 힘들다 그러니까 그 꿈을 꿨나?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은데?
엄마 아빠 전 여기서 잘 자고 있을 테니까 맥주 한잔 하고 주무세요. 와, 자, 우리 당근하러 가야지.
나 이제 씻어야 되는데 아, 배가 무거워가지고 요즘에 잘 씻지를 못하겠다. 나 등도 안 닦고 막.
그러면 오빠가 시켜줄까? 어?
왜 이래 갑자기 느끼한 목소리.
<laughs> 아니, 내가 시켜줄게. 구석구석 잘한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일단 내 샤워하다가 좀 이따 자기 부르면 등이, 등만 좀 밀어줘.
어. 응. 등만?
등에 손이 안 닿는다.
등만?
어, 너무 힘들다.
네 엉덩이도 닿나?
갑자기 엉덩이 소리를 왜 하는데? 엉덩이 지금도 닿는다.
아, 그래?
<laughs> 자기 등 진짜 잘 미네.
잘하지?
어, 완전 시원해.
내가 또 노력했지. 아, 근데 진짜 등 엄청 깨끗하다.
나 등 깨끗하지? 뾰루지 하나도 없지? 자기 등이 많잖아.
아, 소리야.
<laughs> 내 살찌고 나서 등판 진짜 넓어지지 않았나?
나 순간 마동석 형님인 줄 알았잖아.
<laughs> 진짜 씨.
이제 등 마사지 코스인데 추가금이 있어.
얼마?
내가 지금 등 이렇게 닦다 보니까 느낀 건데 조금 그 거북이 등껍질 같아가지고 한 십만 원 줘야 돼.
아, 아 시원하다.
<laughs> 시원하지?
자기 좋아.
어? 아.
좋아.
아니 그렇게 좋아?
많이 힘들었단 말이야.
아유. 아니 그냥 새거 사면 되지.
자기, 이게 얼만 줄 알아?
어? 아, 비싸?
어, 아껴야지 이런 거는.
그래, 그럼 잘했어. 그렇게 좋아?
어, 아니 이런 거 육아템 하나씩 당근할 때마다 우리 리꼬리야 얼마나 좋아할까, 재밌어 하겠다, 막 이런 약간 설렘이 있단 말이야.
어.
<laughs>
우리 리꼬리아는 어? 아이언맨이나 좋아하고 뭐 어? 마법 그리고 건담 뭐 이런 거 좋아할 거란 말이야. 아빠를 닮아가지고.
그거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잖아. 아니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자기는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지금 다 당근하고 있네. 육아템 이런 거 내가 다, 다 준비하고 내가 다 하고 싹 다 하고 자기는 도대체 뭐 하는데 도대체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진짜 어이없네.
아니야. 아니 뭘, 나 하지.
뭘 하는데 뭐.
나도 머릿속에 다 있어. 아직 실행을 못했을 뿐이고. <laughs> 음, 멋있다. 그지?
여기가 한옥 카페라는데 와보고 싶었거든.
이런 데 오면 여기가 컨셉이 뭐야? 한옥이지. 이렇게 해서
어, 좀 드셔보셨나봐요.
딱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이 한옥이니까.
아니 자기 아니 지금 분위기 잡는다고 뜨거운 거 시켜놓고 땀 흘리면서 지금 <laughs> 아니 옷은 왜 그렇게 팔까지 올려있어?
네. 어, 너무 잘생겼어? 어. 아, 좋구먼.
자기 우리 아기 이름 지어야 되잖아.
아니 근데 인터넷 보니까 아기 이름 순이가 있대.
근데 뭔가 순위 안에 있는 건 안 짓고 싶다. <laughs> 뭔지 알지, 느낌. 우리가 생각한 게 리아랑 리준이 아니면 리아 리윤 이렇게 생각을 했잖아.
어, 맞아. 리아 뜻이 그거래. 아름다운 여성.
내처럼 아름다운 여성으로 키우고 싶네.
잘 될 거야. 그렇지 않아.
눈을 갑자기 왜 깔면서 얘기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면은 아예 서양식으로 가자. 아들 이름은 아서왕의 아서.
어?
딸 이름은 줄리 어때?
줄리랑 아서? 좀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졸리?
아 무슨 졸리야.
<laughs> 리나는 무슨 체리나 이런 거야?
리나. 샤바샤바.
자기 근데 진짜 늙었다. 바로 채리나부터 떠올리잖아.
<laughs> 아, 맞네.
카리나도 있잖아, 요즘에 카리나.
카리나 본명이 유지민이래. 그럼 지민이로 짓자.
무슨 말인데 그래.
<laughs>
이름 짓기 할 때 그런 게 있대. 약간 누구 엄마, 누구 아빠 이렇게 부르는 거 있잖아.
음, 어.
그거를 <laughs> 한번 불러보고 어울리는지 한번 해보자, 우리. 리아부터 우리 불러보자.
리아 엄마.
리아 아빠, 리준이 아빠 이렇게 하니까 아들다운 아들을 키우는 <laughs> 그런 느낌?
음,
근데 리윤이 아빠 이러니까 뭔가 부드럽긴 하다, 느낌에.
음, 그래?
아빠까지도 약간 자상해 보이는 그런 힘이 있긴 하네, 이름이 진짜. 아, 근데 이름 짓는 게 진짜 너무 어렵다.
음, 아, 그니까.
차기님들도 혹시 애기들 이름 의미가 좋다거나 <laughs> 그런 좋은 이름 있으면 댓글에다가 추천 좀 해주세요. 저희 한번 참고 좀 해볼게요.
구경하고 싶었어?
물레방아 사행시 짓기 할래 우리?
그래, 물.
물컹물컹 너의 뱃살 레알 많이 나왔다.
뭐야, 레,
임신한 나보다.
방,
방구도 많이 끼지.
아,
아, 차기! 냄새 난다.
아. 이거는 공격을 하는 거잖아.
<laughs> 자기도 공격해, 물레방아로.
알았어.
물,
물론 너는 재미가 없지만 내가 그래도 봐줄게.
레, 방,
방구는 내가 요새는 잘 안 끼고 임신한 그대가 많이 끼지요.
아.
아, 근데 진짜 너무 심하게 끼는 거 아니냐고요. <laughs> 아, 재미없나?
아, 자기 집이 최고다.
어? 그건 맞지. 집이 최고긴 해.
자기 내 이제 안 된다.
응?
아, 힘들어. 아, 아, 너무 이제 못 다닌다.
뭐가 안 돼?
내 이제. 아, 힘들어.
조금 쉬어. 일어나 봐봐.
뭔데?
아, 내가 족욕을 한번 해줄게.
어, 진짜?
어, 아, 밟은 거 봐, 진짜. 와, 어떡하냐?
진짜 많이 부었다, 맞지?
이거 하고 얼른 자.
<laughs> 간지, 간지럽다.
얼른 자기만 해.
아, 이제 그냥 걸어도 이게 배무게가 너무 무거우니까는 다리로 확 간다?
<laughs> 어. 오늘 내가 등도 씻겨주고 발도 씻겨주고 어땠어? 어?
좋네.
좋아?
<laughs> 응.
앞으로는 등 아니더라도 내가 딴 거 다 해줄게.
아니, 등만 밀어주면 된다, 한 번씩.
어, 오늘 겁나 좋아하던데?
<laughs> 아, 뭐라한테.
뭘 뭐라 그래. 아이, 아, 이거 뒤로!
아, 진짜, 씨.
야, 이씨!
아, 차게! 입 벌리고 있잖아.
<laughs>